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세상의 끝에는 과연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성경 말씀 알아보기로 했습니다. 먼저 제자들이 예수님께 질문을 하지요. 세상의 끝에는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질문했을 때 예수님께서 대답하실 때 첫째 기근과 지진이 일어나고 민족과 민족이 싸우고 나라와 나라가 싸울 것이다. 이 지진, 기근, 전쟁이 없었던 시대가 없는데 이것이 징표라 하면 선별적일 수 없는 거 아닙니까? 그러나 지진은 1900년대 이전에는 1년에 한 100회 정도 일어났다고 합니다. 그러나 19세기 돌아서는 1년에 약 1500회 강력한 지진들이 계속 일어나서 지금 많은 사상자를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진의 횟수가 1500회, 1500개. 이런 시대가 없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지진으로 사망되고 있다. 그리고 전쟁이 일어난 시대가 없었는데 왜 전쟁을 이야기하느냐. 이 금세기는, 19세기는, 1900년대는 양차 대전이 있었습니다. 세계 1차, 2차 대전이 있었습니다. 이 세계대전에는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죽은 대전쟁이 두 번 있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기근, USA for Africa라든지 전 세계에서 기근으로 북한, 기타 여러 지역에서 많은 사람들이 굶어 죽고 있다는 거예요. 이 기근, 또 뭐 동티모르, 서티모르 사태라든지 사람이 서로 전쟁을 일으켰는데 칼로서 100만이 학살되었다는 이러한 사실을 볼 때 성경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마지막 때에 지진과 기근과 민족과 민족의 대결, 나라와 나라의 대결이 라고 성경을 보고 있습니다. 세상의 끝에는 모든 부정부패가 일어나고 타락하고 성도덕이 타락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법을 볼 수가 없는 시대입니다. 하나님이 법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친히 오셔서 법을 다시 회복시켜 줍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9장 28절에 보면 두 번째 오신다. 두 번째 오셔서 예수님께서 만들어주신 그 새 언약의 법을 다 회복해 주신다. 나의 법과 나의 법을 나의 가르침을 생각나게 할 것이다. 보혜사께서, 즉 재림 예수님께서.
그래서 그 마지막 시대에 구원받을 사람 역시도 예수님께서 지키라 하신 그 진리를 지키는 사람이에요. 마태복음 7장 21절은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멀어져 가리라. 그렇죠? 하나님께서 지키라 하신 그 법, 즉 가르침, 진리, 그걸 지키지 않을 때에는 그 마지막 때 구원받을 수 없다는 거예요. 초림, 재림, 그리고 마지막 최후 심판인데 최후 심판 때에 구원받을 수 없다는 거예요. 마지막 때 내게서 멀어져 가라. 하나님, 이 세상에 많은 거짓 이단들이 있습니다. 많은 거짓 이단들이 230개 이상의 종파들이 있는데 전부 다 자기가 옳다 그러지만 마지막 때는 올바른 경상교 밖에는 없습니다. 전부 다 천주교도 거짓말이요, 개신교도 거짓말이요, 기타 잡교들도 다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성경을 지키지 않는다는 것은 곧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성경을 따르지 않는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는다는 거예요. 즉 불법을 저지르는 것이죠. 하나님의 법 따르지 않는 자는 구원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올바르게 살 수도 없었고 없을 뿐더러 천국에 갈 수도 없는 문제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천국에 갈 수 없습니다. 마지막에는 14만 4천이 구원받아 천국 간다 그러는데 이들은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 믿음을 지키는 자라 그래요. 그래서 이 세상이 얼마나 악해졌습니까? 지금 이 시대가 악해지고 악해지고 악해져서 끔찍한 시대에 돌아왔다는 거예요. 물질, 권력, 성, 도덕 타락이 다 타락됐어요. 완전 광란의 시대에 돌아와 있다는 거예요. 로버트 호킹 박사가 아인슈타인 이후의 최고의 지성이라는 이론 물리학자 로버트 호킹 박사가 뭐라 그랬습니까? 유언이 40년 후에 지구는 끝난다 이런 거예요. 종말시계. 그렇죠? 지금 58분인가 그 정도 됐을 거예요. 그리고 그 자기의 신앙을, 자기 자신의 신앙을 점검함에 있어서 누구 쫓아갈 필요 없는 게야. 성경을 보고 분명히 알아봐야 된다. 초림 예수님께서 세우신 그 진리를 지키지 않으면 결코 천국에 갈 수 없다는 것이죠.
세상의 끝에 막 살기 정말 좋습니다. 세상의 끝에는 막 살기 정말 좋아요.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될 것은 노아 시대에 많은 사람이 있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순종하는 노아에게 구원의 방도를 알려주셨다는 것이죠. 노아를 통해 노아 가족 8명만 물로 된 재앙에서 구원받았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그러한 재앙에서 구원받을 수 있는 성경적인 기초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왜 성경을 남겨두셨겠습니까? 성경을 통해서 자기의 어떤 믿음을 확신해 보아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 시대에 왔을 때, 예수님 시대에 하나님께서 친히 육신을 쓰고 오셨을 때, 그때도 예수님더러 그 유대인들이나 다른 사마리안 바리새인들이 모든 자들이 예수님을 나사렛 이단이라 그래요. 하나님께서 친히 육신을 서시고 오셔서 진리를 세우시고, 그렇죠? 하는데 자기의 어떤 생각과 다르다고 해서 나사렛 이단이라 그래요. 하나님더러 하나님이 세우신 진리를 이단이라 한단 말이에요. 이단. 말도 안 되는 소리 아니겠습니까? 성경을 부정하고, 그렇죠? 사이비 교주들이나 기타 그런 유의 사람들이 하는 전술이 뭐냐? 종교장사라는 종교장사. 사람을 현혹을 한다, 현혹. 가장 사기꾼이 뭡니까? 영적인 사기꾼 아닙니까? 영적인 사기. 영적인 사기꾼의 최고 선봉이 뭡니까? 사탄 마귀 아닙니까? 하와를 속였잖아요. 하와와 아담을 속여서 에덴 동산에서 영원히 생명과를 먹고 영원히 살 수 있는 이 아담과 하와를 꾀어서 하나님의 법을 어기게 만들어서 벌받게 만드는 거예요. 쫓겨나게 만드는 거예요. 사탄은 속이는 자다. 성경에 있는 것을 없다 하고 성경에 없는 것을 있다 하고 조작을 한다는 거예요. 이거 분별 못하면 사탄 마귀의 꾀에 넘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사탄 마귀가 <laughs> 창 들고 꼬리 끝이 삼각형인 사람이 아닙니다. 그 영적인 거예요, 영적인 거.
사람의 몸을 쓰고 있지만 그 영적으로 마귀다, 마귀. 악마, 사탄. 그렇죠? 예수님을 죽이려 하고 모세를 통해서 진리가 여호와로부터 진리가 내려오니까 그것을 막기 위해서 아이를 다 죽게 만들죠. 마귀들이 하는 술책이죠. 그래서 세상이 미워한다라고 그랬어요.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 알라. 너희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하는 것이다. 그렇죠? 계명을 지키지 않는 자는 거짓말하는 자이지. 진리가 그 속에 없다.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지 않는 자는 천국에 갈 수 없어요. 진리가 그 속에 없는 자고 거짓말하는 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계명이 먼저 알아야 되는 계명이 하나님의 가르침이 먼저 알아야 된다. 안식일, 유월절, 그렇죠? 수건 서는 거 알아야 된다. 십자가 섬김이 안 된다는 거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의 가르침이 아니라는 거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알고 참된 것을 알아야 된다. 하나님의 가르침이 무엇인지, 그렇죠? 안식일 토요일 지켜야 된다. 안식일 기억을 거룩히 지켜야 된다는 것. 그래서 사탄 마귀는 그래서 결국 사람들을 그렇게 종교 노예를 만들어서 결국 어떻게 합니까? 지옥에 데려간단 말이에요. 지옥에. 지옥에 데려가서 지금은 이제 구원, 지금은 마지막 14만 4천이 구원받는 시대인데 마지막에 구원받으면 지구는 사라지고 영원히 천국에서 영원히 행복하게 살 것인가? 지옥에서 영원히 살 것인가? 선택의 여지가 없다는 거예요. 인문학적인 사고를 하지 맙시다. 뭐 성경은 이상한 거다 이래 생각하지 마십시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지키라, 하나님께서 마지막 때 그러하신다. 과거의 모든 그 성경의 모든 것들이 다 사실이었다면, 그렇다면 이 마지막 불재앙, 풀무불 같은 재앙이 임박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너희들은 치료하는 광선을 발해서 다 살아남지만 나머지는 다 불에 타서 죽는다. 너희 발바닥에 재가 되리라. 분명히 우리가 하나님을 제대로 믿고 올바르게 믿고 하나님의 방식으로 믿어서 구원을 얻고 따라야 됩니다. 그런 곳이 없어요. 천주교도 아니요, 개신교도 아니요, 기타 짬뽕 잡교도 아닌 것입니다. 여러분 속지 마세요. 속지 마세요. 스스로도 틀린 걸 기대하지 마시고 속지 마세요. 세상의 권력이 전부 다 수십억, 수천조, 수조가 있어 보면 뭐 하겠습니까?
앞으로 만약에 3, 40년 더 살 수 있다면 그 사람은 이제 영원히 그 영혼이 지옥에 가서 살 것이고, 권력, 막 100년짜리 권력을 자기가 얻었다고 칩시다. 막 오만 짓을 다 하는 그 뭐 과거에 카다피나 김일성, 김정일 독재자, 뭐 스탈린, 무솔리니, 뭐 기타 많은 독재자 있죠. 선한 얼굴을 하고 있지만 실제적으로 착취하고 이상한 나라들 많지요. 군국제, 군왕, 뭐 천황, 일본 시민들을 다 전쟁 나가서 죽게 만드는 피와 거짓의 그러한 나라를 만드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그 뭐 100년 권력 잡는다. 그 사람은 영원히 지옥에서 영원히 영원히 살게 됩니다. 지금 여기서 우리가 뭘 하느냐에 따라서 하나님의 법을 제대로 지켜야 되는 이 경상교 외에는 이 하나님을 정확히 섬기는 데가 없습니다. 전부 다 거짓되다. 하나님의 참된 진리를 따르고 신봉하는 경상교를 다녀야 됐고 믿어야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부정하는 것은 하나님 아닌 것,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지 않은 것을 따르고 전파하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여자 하나님도 없고 일요일 예배도 없고 십자가 숭배도 없습니다. 그런 걸 지키라 하는 것이 다 잘못된 것이라. 성경에 없다는 게 하나님은 한 분이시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다. 그런 걸 부정해서는 안 되네. 하나님은 한 분이시고 진리를 따라야지. 사람 그 뭐 잠시 잠깐 오면 마음 바뀌고 생각 바뀌는 사람을 따라서는 아니겠습니다. 재림 그리스도가 오시면 이 진리대로 가는 것이지 진리 아닌 것을 가지고 진리라 하면서 성경에 없는 것, 성경과 반치되는 것을 가지고 막 이래 우기는 건 아닙니다. 성경에 있는 것 진리, 참된 진리를 따르고 가야 됩니다. 이것이 마지막 시대에 어떠한 일이 일어나고 마지막 시대에 뭐 휴거된다 하는 게 뭐 거룩한 모습으로 예전에 뭐 여기 있는 모든 그 인류 인생들이 다 천사의 거룩한 모습으로 회복돼서 저희 영원한 천국으로 간다는 거예요. 그걸 아셔야 됩니다. 악한 짓, 악마짓, 마귀짓, 그렇죠? 하나님은 선하시고 사랑이신데 그 자녀들도 선하고 사랑합니다. 그러나 마귀는 대적하고 마귀는 대적하라 그랬거든요. 성령의 그 말씀의 지식이 있어야 된다. 하나님의 말씀에는 아주 운동력이 있어서 혼과 영과 골수를 쪼갠다 그랬거든요. 마귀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싫어합니다. 하나님의 진리, 하나님의 말씀 싫어합니다. 그것이 바로 골수를 쪼개는 것이죠. 성령의 금이 있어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거짓된 진리를 추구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참된 진리를 수호하고 따라야 됩니다. 자기 확신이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께서 아주 잘나서 똑똑하고 하버드 나오고 뭐 박사하고 뭐 천재 뭐 IQ가 뭐 그 다 하나님 주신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을 따르는 자, 성경을 따르는 자입니다. 그런데 성경의 가르침이 무엇인지 제대로 알아야 되고 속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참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구원받는 여러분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